한국 표준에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췌장 고유두상 종양은 D코드로 보험금 제대로 받는 그날까지 달려나가고 있는 낭만 손해사정사 이주우 손해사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췌장 고형가 유두상 종양에 관련된 보험금 분쟁 자세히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앞서 들어 정리하면 결국은 암 진단금에 해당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모든 암 진단금의 분쟁은 진단서, 뭐 또 조직검사의 바탕으로 보험에서 암으로 인정이 되냐 안 되냐에 대한 분쟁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경우죠. 췌장 고형 가유두상 종양도 결국은 췌장암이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인데, 조직검사상 판단을 한다 그러면 췌장 고형 가유두상 종양은 췌장암과 같은 동일한 조직검사는 아닙니다. 말 그대로 뭐 고형의 유두상 종양이라고 해서 어, 진단 분류 기준에 따라서는 이 자체가 암 진단 분류보다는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되는 게 현실적으로 많다 보니까 결국은 이 진단이 암 진단비에 해당이 될 수 있냐 없냐에 대한 여러 가지 문의와 상담도 많고 분쟁도 많다라는 게 현실적인 거기 때문에 자세히 알아보자고 하는 내용입니다. 결국 췌장 고형가유두상 종양은 뭐냐면 결국 췌장에서 발생되는 종양입니다. 이 종양 자체의 특징이 원래 양성이냐 악성이냐를 명확하게 구분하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뭐 말 그대로 조직 자체의 암 종양, carcinoid 종양, 암을 carcinoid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췌장 고형 가 고형의 그러니까 딱딱한 종양의 종양이다라고 해서 조직검사상 이렇게 나오는데, 이 자체가 뭐 의학적으로도 분쟁이 많이 됐던 내용입니다. 양성과 경계성과 악성이 모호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분쟁이 되는 종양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럼 어떻게 보험 분쟁이 되고 있는 이유는 뭐냐? 간단합니다. 진단 자체가 췌장 고형 가유두상 종양이 진단서에 췌장의 행동양식 불명의 신생물이라고 해서 경계성 진단이 되고, 질병분류도 D, D코드로 해서 경계성 종양 진단서가 나오는 경우죠. 또는 악성으로 분류가 되었다 하더라도 조직검사상 현재 뭐 그때 약관 기준의 조직분류, 한국표준질병의 분류 기준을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조직병식 검사는 경계성 종양이라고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정리하면 약관에서는 조직검사 병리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 이 조직병리 검사 기준이 한국표준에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췌장 고유두상 종양은 D코드로 분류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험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경우죠. 약관에서는 이 분류 코드를 또 많이 보고 있고 조직검사를 바탕으로 한 분류 코드입니다. 경계성 종양으로 디 삼십칠로 분류되는 진단이 간혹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류된다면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될 수밖에 없는 경우죠. 진단서 기준, 조직검사 결과주 다 양쪽을 허-, 정확하게 판단해서 진단을 되기 때문에 이거를 명확하게 확인을 해 보시면 내가 받은 진단이 디 삼십일이라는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받았다 그러면 보험에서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될 수 있다라는 게 현실적인 부분이고, 암으로 분류됐는데도 조직검사상 췌장 고형가 유두상 종양이라는 사실 때문에 의료자문이나 뭐 입증을 통해서 다시 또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 현실적인 부분이라는 부분입니다. 충분히 고형가유두상 종양 자체도 암으로 인정받아야 되고, 현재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암으로 분류되어야 되는 게 현실적인 사실입니다. 이걸 저희는 사실적 관계를 입증하고 대응을 해서 암으로 인정받아야 된다라고 의견 진술을 하고 있고, 요 영상을 참조하신 분들도 그렇게 이해하시고 분쟁이 있다 그러면 전문가한테 꼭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얘기하고 드리겠습니다. 이번 사례를 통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암 진단비 전에 인정받았던 내용입니다. 뭐 실제 사례로 우리, 저희는 이제 일반적으로 상담을 통해서 의뢰를 받고 현, 현 직접적으로 찾아가서 설명을 해드리고 브리핑을 해서 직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위임장을 통해서 실제 위임을 받고 진행했던 사례임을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조직검사 결과 보시면 아시겠지만 췌장 고형가 유두상 종양이라고 진단을 받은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췌장 고유두상 유두상 종양이 경계성으로 분류될 수 있냐라는 부분에 대한 의뢰 내용이었는데, 의무기록을 분석해서 이 자체에 대한 조직검사 결과에 대한 기준을 확인하고 해당 약관을 분석해서 이 의뢰자분의 진단부터 수술했던 내용 과정을 분석하고 가입한 약관에 대해서 어떻게 적용할 건지의 약관 해석을 통해서 손해사정서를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손해사정서 작성해서 암 진단금에 해당된다라는 내용의 손해사정을 사정을 하고 의견 진술을 통해서 근거를 제시하고 제출해서 일반적인 의견 진술을 하는 경우죠. 최종적으로 암 진단을 전액 인정받았던 사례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췌장 고형가유두상 종양이 경계성 종양이냐 암이냐 또는 양성이냐 암이냐에 대한 분쟁이 발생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진단서상에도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될 수도 있고 암으로 진단되더라도 조직검사상 경계성 종양을 볼 수, 볼 수 있다라는 분쟁의 내용이 있다라면 저희 의견은 충분히 현재 기준으로 암 진단금에 해당된다라는 췌장암이다라는 의견이 당연한 사실입니다. 근데 이런 분쟁상 문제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충분히 해석하고 입증해서 손해사정을 통해서 암 진단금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히 많이 검토해 보시겠지만 이런 분쟁이나 이런 부분이 생겨서 억울함을 당할 수 있는 사실 꼭 참조하셔서 작은 부분이지만 포기하지도 마시고 또 적극적으로 한번 알아보시고 그럼으로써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다양한 분들이 있습니다. 진단이 어떻게 되고 다른 분들도 있으시고 가입한 상품도 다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작은 부분의 분쟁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신다 그러면 하나하나 상담해 보시면서 이 해결책을 좀 찾아보시라고 저는 꼭 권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주였습니다. 이번 시간은 췌장고형가유두상종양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